있지, 있지. 쿠키는 왜 그렇게 잘 부서지는 거야? 있지, 있지. 그렇게 납작한 다리로 어떻게 뛰어다니는 거야? 관리해주지 않으면 기계는 금방 망가진다고. 내 마음대로 할 거야. 간섭하지 마. 따분해. 조금만 고치면 멋져질 텐데. 이것도 저것도 다 시시해. 으, 뭐 재밌는 거 없나? 아이 참, 나 함부로 건드리지 마. 여긴 왜 이렇게 쿠키가 많은 거야? 있지, 있지. 나 궁금한 게 있는데. 여긴 너무 시끄러워. 와플 로봇들과 살 땐 조용했는데.